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희림입니다. 희림 수급 보시겠습니다. 희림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없고요. 오늘 당일 수급이 개인 쪽에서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일단 올라갔어요. 수급상으로 일단 이쁜 모양 아니고요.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건 좋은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건 계속 거래량 서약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탈된 전저점을 지켜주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밀렸기 때문에 얘는 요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근데 거래량이 좀 증가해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가서 말씀드리면 예전에 말씀드린 건데 요 얼추 이제 N장 주고 rebounding 나왔으니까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저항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저항이라는데 바로 지금 가격이 하나 있네요. 그러면 요 조금 위쪽을 잡을게요. 요 갭으로 뜬 구간. 그 다음에 여기도 저항이긴 해요. 요 조그맣게 양봉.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잡을게요. 요 정도 라인을 여기 저점을 잡겠습니다. 그냥 고점이랑 비슷하니까. 그러면 6,680원, 6,680원, 그 다음에 6,790원, 6,790원. 요 정도가 밴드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020원, 그 다음에 7,230원, 7,230원이 일단 저항이에요. 그럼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일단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여기를 6,790원 정도를 때리거나 넘어가고 눌렸을 때 현재 가격을 지켜줘야 돼요. 그럼 이제 요런 N장이 하나 생겨요. 그럼 여기 이제 갭 메꾸는 거잖아요. 갭 메꾸고 눌렸을 때 6,680원 요 밑에 구간을 지켜줘야 되겠죠. 올라가고 눌리고 요 정도 올라가면 얼추 이제 전고점. 눌렸을 때 여기 고점이나 아니면 다시 요 구간을 지켜줘야 돼요. 아래가 아니라 위쪽을 지켜줘야 돼요. 그럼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런 N자형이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는 N자형이 최우선 N자형. 이렇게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럼 7,600원 슈팅 나오면은 여기서 당겼으니까 요만큼이 이제 슈팅 나오는 구간이잖아요. 그럼 얼추 한 400원 정도 더 슈팅으로 갈 수 있다 라고 일단 보는 거고요. 그럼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 추세선을 넘어갔다 지금 이탈을 했잖아요. 그럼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조그만 N자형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왔고 이렇게 밀릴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이건 30분 봉이에요. 그러니까 5,920원 정도가 요 전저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요 구간보다는 요 구간이 더 저항의 지지가 강할 거예요. 요 구간 6,110원.
6,110원. 그러니까 요 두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 양봉 뜨면 매수해서 요 전저점 손절 잡고 하거나 양봉의 저점을 손절 잡고 하면 되겠죠. 이제 크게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 내려왔고 올라왔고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따끔한 마디가 요 마디고 큰 마디가 이렇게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